네.
아, 이분 우리 프로에서 이제 빼놓을 수 없습니다. 성분을 읽어주는 남자, 일명 성익남 우리 오가나 선생님도 나와주셨네요.
성분을 낱낱이 파헤쳐드리는 피부과 전문의 오가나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와.
<laughs> 선생님은 이 제품 어떻게 사용하셨을지
네, 또 그리고 또 이분 별명.
지금 분위기가 약간 제가 약간 정리를 해드려야 되는 분위기 같아요.
궁금해요.
네.
뭔가 뭐 캐스팅 보트를 갖고 있는 것 같아.
약간 뭔가 예, 약간 끈적이고 뽀송뽀송한데 저는 딱 중간이었어요, 사실.
네.
너무 끈적끈적하고 약간 무거우면은 아까 함 원장님 말씀하셨던 대로 이제 백탁 약간
아, 네.
네.
떠 보이는 게 좀 있고요. 근데 또 그런 약간 떠 보이는 게 있어야 사실 자외선 차단이 더 잘 되거든요. 그리고 반대로 너무 가벼우면은 바를 땐 좋고 되게 가벼워서 좋지만 사실 이 자외선 차단 기능이 얼마나 유지될까 하는 건 살짝 의구심이 들어요.
음. 네.
맞아요.
그런데 이 제품은 딱 거기 중간 정도의 위치에 서 있는 제품인 것 같아서 그게 제일 좋았어요.
음.
아.
펴바르면 분석을 안 해볼 수가 없겠는데 이쯤에서 성익남, 성익남이 아니라
그쵸. 성익남. 발음 잘하셔야 돼요, 이거. 성익남.
남.
성분을 읽어주는 남자 우리 오가나 선생님이 이제 라이징 스타템을 철저하게 분석해 줄
는 남자.
네.
때가 왔네요.
이 엘사 선크림이죠. 그래서 SPF 50이고 PA 이제 3 플러스 거의 뭐 꼭대기에 있는 제품이라고 보면 돼요. 자외선 차단은 최고 등급이거든요. 성분을 하나하나 봤더니
네.
네.
되게 이제 어마어마한 약간 자외선 차단 성분들이 들어갔더라고요. 물리적 성분도 들어가고 화학적 차단 성분들이 다른 제품에 비해서 거의 한 두세 배 정도까지나 이제 많게
아, 그래요?
어?
들어갔어요.
귀가 지금 솔깃해 <laughs> 리얼템은 뭔가요?
아, 되게 부끄러운데요.
<laughs>
저는 이 제품을 즐겨 씁니다.
뭐예요?
뭐죠?
에이, 이게 뭐야?
잠깐만! 이거 이렇게 해도 되는 건가요?
이게 본인 이름이 써있네요, 여기.
<laughs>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이게?
그래서 사실
어?
네.
제 이름이 써 있더라고요.
아, 이거 뭐예요?
<laughs> 아, 농담이고요.
<laughs> 네.
사실 딱 SPF 30에 그냥 PA2 플러스 정도 제품을 사용을 하고요.
오.
네.
야외 활동이 많이 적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아침에 한 번 정도 바르는데 이 수분크림이랑 믹스해서 발라요, 저는.
음.
아.
그래서 그렇게 바르면 남자들 같은 경우에 백탁도 좀 줄이고 발림성을 좀 올릴 수 있거든요.
이거 정말 선생님의 리얼템이네. 왜 이제 알려주셨어요?
좀 사실 부끄럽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주변에선 다들 좋다고 하는데 <laughs> 제가 이렇게 대놓고 막 좋다라고 하기가 좀 부끄러워서.
제가
아, 일단은 써봤을 때 그 아까 제가 중간입니다라고 했잖아요.
네.
그 제형이 사실 되게 노력이 필요한 제형이거든요.
네.
그래서 아, 정말 나름 신경 써서 만들었구나라는 거를 조금 느꼈어요.
아.
우리 <laughs>
개미 허리예요? 그냥 개미예요? 말을 정확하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개미요.
그냥 개미예요?
<laughs> 개미 허리가 됐어요.
되게, 되게 애매한 상황에 제가 뺏으러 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19, 8, 7, 6, 5, 4, 4, 2, 1, 땡!
지금 가슴 골만 이렇게 있어요, 지금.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났습니다.
손으로 좀.
손이 떨리는데요?
네.
뺏을 수가 없는.
네. 더 이상 하시면 안 돼요. 더 이상 하시면 안 됩니다.
네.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